와, 날씨 진짜 좋아. 충칭에 왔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여기가 분지지형이거든요. 근데 공항은 고도가 엄청 높은 데 있어서 착륙할 때 산 정상에 착륙하는 느낌? 호텔에 다 왔습니다. 와, 옛날에 진짜 이런 건물 없었거든요. 너무 신기해요. 이게 저희는 여기 놀러오기 이틀 전 밤에 급하게 예약을 했거든요. 되게 좋은 데인가 봐. 문이 다르네? 레지던스로 예약을 제가 했더라고요. 너무 대충 예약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요리도 해 먹을 수 없고 사실 요리는 안 해 먹을 것 같긴 한데 세탁기도 사실 별로 필요 없는데 있고 화장실은 깔끔합니다. 욕조. 여기 느낀 건데 엄청 홍콩 같아요. 이 택시며 올라가는 언덕이며 이 건물의 느낌이, 와, 여기 뭐야? 대박인데? 저렇게 중간에 비워놓은 것도 되게 홍콩스럽지 않아? 해방비를 중국어로 하면 제빵베이인데 광장 중앙에 여기 해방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빌딩들도 많아요. 워짜이총칭. 와, 뭘 상을 엄청 많이 탔네? 사람 진짜 많아. 충칭은 이렇게 기름장에 해서 먹거든요. 저는 여기다 굴소스 조금 더 추가했어요. 따종디엠핑에서 그 할인 쿠폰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훠궈탕이랑 재료들 엄청 많죠. 이게 94원이거든요. 한국 돈으로 2만 원이 채 안 돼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 돼지고기고요. 이거는 오리 선지인데 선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천엽, 닭고기, 햄입니다.
맛있다. 어제 너무 많이 걸어서 진짜 꿀잠 잤습니다. 준비해서 나가보려고요. 그치. 양산 들고 다니고 끝. 저기 맞은편에 강 두 개가 만나는 곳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 딱 여기 앞에서 두 강이 만나네요. 신기해요. 충칭은 강이 위아래로 두 개가 흘러요. 큰 강이. 오른쪽에 이 흙탕물 같은 게 양쯔강이고 옆에 왼쪽에 이제 맑고 연한 녹색이 짜린강이라는 건데 이 강이 두 개가 섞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색깔로 이렇게 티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 맞은편이 저희 숙소. 흡사 마리나베이 같은 느낌으로. 고추 그림 <laughs> 너무 웃기다. 여기가 엄청 유명한 집이에요. 충칭소면 맛집. 벌써 저렇게 줄이 서 있고요. 안에 자리 이미 다 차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거든요. 다 이렇게 먹고 있어요. 281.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옛날에 어학연수 했던 학교도 와봤어요. 그대로라서 소름 끼쳤어 지금. 학교가 변하겠냐마는 와, 그대로야. 저는 쓰촨 외국어대학교에서 1년 연수했었거든요. 신기하구만. 와, 진짜 더워. 저기서 이제 스피치도 연습하고 그랬습니다. 갈까? 이제 학교 다 둘러보고 나가는 중인데 와, 벌써 여기를 다닌 지도 십몇 년, 10년이 훌쩍 지났죠. 감회가 너무 새롭고 좋았어요. 엄청 20대 저의 모습도 생각이 나서.
这很重庆。 여기는 정말
여기는 매우 충칭스럽습니다. 느낌 있다. 와, 이렇게 다리가 이쁘게 보이고 밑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어. 저기 봐봐. 느낌 좋다.
저기다. 뭐 한번 해보 아이스.
아, 나는 찻잔 고르라고 해서 이제 저기서 하나, 저 위에서 하나 골랐어요. 와, 신기해. 와, 엄청 부드러워. 오빠는 어때? 이거 마셔볼래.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거보다 낫지.
여기가 마차도 너무 맛있는데 디저트가 맛있는 게 많아요. 이렇게. 지금 저녁 먹기 전이랑 디저트를 못 먹었는데 진짜 추천입니다. 그럼 밥 먹으러 가볼까요? 지금 저곳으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엄청 빨개.
저기를 어떻게 걸어가? 계속 올라가요. 거의 뭐 45도야. 그래도 경치 좋은 곳에서 고기 맛있게 먹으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겠죠? 와, 야, 나 오늘 오르막 저희 학교가 끝인 줄 알았다. 아, 주차장이 있었네? 보니까 여기 바로 앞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힘드신 분들은 쭉 올라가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택시기사님한테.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아, 고기는 모르겠고 맥주를 좀 마시고 싶다.
黑一点，茉莉花茶是茉莉花茶可以吗？
谢谢。可以。
帅哥，要喝喝口茉莉花茶。
太热。
好，您很多，您可以下去选一下哈。
啊，好的好的，好的，谢谢。
好，您小心楼梯哦。
再也不能见着你走。 You have the thing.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So come with me and share the view. 爱你是我说过没有没有，再没谁能拥有像你像我，哭和笑都懂得了，在慢慢喜欢你，慢慢的回忆，慢慢聊自己，慢慢和你走在一起，慢慢我想配合你，慢慢。
모르겠어.
위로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소호하우스. 놀랍게도 맥주입니다. 엄청 큰 얼음 넣어줬어요. 근데 신기하다. 맥주 시켰는데 얼음을 어떻게 넣어줄지 처음부터 물어봤잖아. 이게 너무 더워서 그런가 봐. 짠. 좋다. 누룽지 맛이 나요. 되게 맛이 진한데 이렇게 얼음 같이 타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와, 너무 좋습니다. 외국인은 밖에서 사면 됩니다. 고고. 와, 비 오니까 사람 없어서 너무 좋다. 아, 오늘 그리고 월요일이라서 더 그러겠다. 우와. 오, 너무 멋있는데? 너무 느낌 있다. 오, 이 위패 같은 거 모셔져 있네. 맞은편에는 연회장이 있어요. 이 경극하고. 어머, 대박이다. 그러니까 여기 파티장, 파티장. 와, 옛날에 지은 건데 구조가 너무 현대적이에요. 동양의 오페라하우스 같은 곳이네, 여기가. 와, 여기 되게 예뻐. 그래서 뭐야? 아, 고양이 있어. 쟤 지금 뭐해? <laughs> 뭐 있나 봐. 조용히 다가가고 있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 하나 사려고요. 귀엽다. 이런 것도 귀엽다. 오, 귀여운데? 70. 맛있겠다. 아, 沙拉粉 이거. 然后凉面 이거. 안에 들고 가서 먹어요.
啊，这两。
谢谢. 이렇게 해서 안에 들어가서 먹으면 됩니다. 좀 정신 덜 사나운 데로 가자. 와, 되게 진해 보여. 산라펀 진짜 맛있다. 갑자기 줄 엄청 서요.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저 뭐야? 줄을 이렇게나 많이 서요.
다른 거라도 다르단 말이야.
낮에 홍야동은 이렇게 생겼어요. 확실히 밤에가 이쁘긴 해요. 여기가 실제로 여기긴 해요. 띠로리 또 계단입니다. 와, 충칭에서 진짜 계단 어마어마하게 간다, 그치? 또 하체 운동 해볼까요? 아이고 힘들어. 아하, 그렇구나. 회의장이라더니 이렇게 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첫날에 여기 지나가다가 먹은 빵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실 배달로 시키려고 했는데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러 왔어요. 있는 거.
요거?
사람이 와야지. 아까 깐 거 포장해 온 거 먹으려고요. 이렇게 포장해 왔어요.
맛있어.
물방울 같아. 물방울 떠 있는 느낌이야. 와, 여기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저분들은 어떻게 여기 앉아 계신 거지?
이게 여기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비 와서 지금 다 천막 쳐놓은 상태고 있는 곳. 와, <gasps> 저분들 진짜 대단하시다.
Excuse me, it's the Mustang here.
啊
谢谢.
The local beans we buy it and herb.
啊，谢谢。
오빠는 위스키 시켰습니다. 저는 특별한 칵테일을 주문했거든요. 칵테일에 이렇게 고추를 얹어서. 우리 집에 엄청 많은데 이 고추. 그치? <laughs> 아니, 안 매워. 몰라.
Cheers,
Cheers, thank you.
Happy weekend, oh no, happy Monday.
happy night.
<laughs>
这个做的
是吧？
要不要试一下？
那我下单子已经下了。
哦，谢谢。
很好吃的猪肉啊。
是什么？猪肉啊，啊，谢谢。어떻게 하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Maybe similar like the
먹으라고 먼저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谢谢. 응, 헐. 그거. 남편도 강제 시식 당하는 중. Nice to meet you.
真的 是缘分啊啊，缘分，又是窗外的，又是啊，
아, 참아이다. 对, 와.
他以前应该吃过的，他在以前应该吃过吧？
파랑색 저분 그리고 저랑 남편이 수다를 엄청 떠면서 술을 지금 계속 주고 있습니다. 빠이빠이, 谢谢. 빠이빠이.
谢谢您，谢谢您，谢谢您。
빠이빠이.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the lit up sky with us in the dusk. Not a thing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ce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